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안녕하십니까. STEPS 한상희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2월 미국 주식시장 전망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같은 내용을 가지고 저희 기관분들하고도 이제 얘기를 했었어요. 왜냐하면 고객분들도 시장의 흐름에 궁금해하시기 때문에. 구독자분들하고 마찬가지로 저희 기관분들도 지금 시장에 대해서 많이 불안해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장의 움직임을 뭐 나만 그렇게 느끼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전문가분들도 어려워하는 시장이니까 좀 진짜 굳세게 마음을 먹으셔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 과정에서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이런 거였습니다. 지금 돈을 정말 잘 번, 옛날부터 잘 벌어온 몇몇의 투자 구루들이 지금의 나스닥 주가가 2000년에 나스닥 급락하기 직전보다 더 비싸다. 그래서 나스닥이 앞으로 많이 빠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에 대한 저의 생각은 어떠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로 답변을 드렸었는데 그 내용을 저희 구독자분들하고 좀 공유를 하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그때랑 지금은 다르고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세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그 당시 나스닥하고 지금 나스닥은 완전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 당시 나스닥은 98, 99년부터 2000년 고점까지 2년 동안 무려 88%가 올랐습니다. 그 기간에 S&P 500은 딱 2%밖에 안 올랐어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느끼기에 나스닥이 다른 모든 자산을 압도할 정도로 버블이 일어났다는 느낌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지금은 나스닥이 S&P보다 많이 오르기는 했지만 그 정도의 격차는 아닙니다. 또 다른 점이 뭐가 있냐면 그때는 Fed가 98, 99년부터 금리를 계속 올리기 시작해서 125bp 금리를 올리고 금리가 6%를 넘었을 때 그때 나스닥의 고점이 왔었습니다. 지금은 금리를 올리기도 전이에요. 물론 올린다고 많이 얘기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많이 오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때는 금리를 올려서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라는 게 막바지였던 반면에 지금은 금리 아직 올리지도 않았고 경기는 좋은데 저 멀리 걸 갖고 와서 걱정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기적으로도 지금 틀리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오르지도 않았고 상대적으로 시기적으로도 그때랑은 되게 많이 틀리고 다르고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 계속 오를 수 있느냐? 당연히 아니죠. 그러니까 버블이 해소되는 뭔가가 필요했는데 저는 그게 나스닥이 아니라 아크에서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아크를 보시면 작년 2월달, 2021년 2월달이 고점이었거든요. 그때부터 아크가 저점까지는 무려 60%가 빠졌었고 지금 좀 반등했잖아요. 지금 53% 정도 빠져 있습니다. 촬영일 기준으로요.
이 아크 안에 들어있는 종목이 많은데 테슬라가 제일 많이 있습니다. 테슬라는 그 기간에 주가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테슬라를 빼고 보면 아크가 저점일 때는 고점에서 거의 70%가 빠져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아크의 움직임하고 나스닥을 비교하는 게 맞는 거지 그때 나스닥하고 지금 나스닥을 비교하는 건 틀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1998년부터 2002년까지의 나스닥의 주가 흐름하고요. S&P 대비 2019년부터 2022년까지의 아크 주가 S&P 대비를 그려보면 거의 모양이 똑같이 나옵니다. 참고로 아크 같은 경우에는 43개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무려 28개가 아크 ETF보다도 주가가 더 많이 빠졌습니다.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종목들도 70% 이상씩 빠진 게 수두룩하고요. 아주 큰 종목도 그 정도 빠진 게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버블이 해소되는 과정을 전혀 안 거친 게 아니고요. 작년 2월부터 이미 아크라고 하는 요 주식의 성격 있잖아요. 꿈을 먹고 자라고 이익은 많이 못 나고 이런 종목들이 작년 2월부터 이미 많이 빠지고 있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에 오른 폭도 옛날 나스닥만큼 많이 올랐었고, 그러니까 누가 만약에 나스닥이 버블이 해소가 안 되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시면 아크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valuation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2000년에 상위 10개 나스닥 기업의 valuation이 109배였더라고요. 제가 찾아봤습니다. 109배. 그리고 그 당시 금리는 몇 퍼센트였냐면 10년물 국채금리가 5.2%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채권 대비 주식의 매력, 이게 결국 일드 갭이라는 건데요. 일드 갭으로 계산해 보면, 그러니까 PER 1 나누기 PER 빼기 채권 금리를 계산해 보면 그 당시 나스닥 10개 기업의 일드 갭은 마이너스 4.2%였습니다. 마이너스라는 얘기는 훨씬 채권이 매력적이었다라는 거죠. 지금 상위 10개 기업의 PER을 계산해 보면 지금은 37배 정도 됩니다. 그리고 금리는 아시겠지만 1.9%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 일드 갭을 계산해 보면 지금은 1%포인트 정도 됩니다. 그 숫자로만 보면 아직도 주식이 채권보다 매력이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결국 valuation을 비교해 봤을 때 그때하고 지금하고 나스닥 상위 10개 기업의 상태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그 나스닥 10개 기업 중에서 월드컴이라는 기업이 있거든요. 이 월드컴이라는 기업이 중간에 분식회계 이러면서 결국 나스닥 망가뜨릴 때 한 번 더 일조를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분식회계 같은 거를 어떻게 했냐면 엔론도 마찬가지였지만 부에 있는 기업의 어닝을 땡겨오거나 뭘 팔았다고 하거나 이런 식으로 이익을 계속 냈었거든요. 그리고 매출 미리 당기거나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 나스닥의 10개 기업들의 그 회계를 보면 현금 흐름이 매우 강력해요. 그러니까 회계적으로 분식하기가 제일 어려운 게 현금이거든요. 물론 옛날에는 제가 처음에 일을 배울 때는 현금도 뭐 양도성 예금 증서를 뭐 문서로 받은 다음에 그거를 뭐 금고에 넣어놨다고 얘기하고 분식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현금을 관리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현금 흐름이 되게 강하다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분식의 가능성이 매우 낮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나스닥 지금 상위 10개 기업 중에 PE가 제일 비싼 애가 테슬라입니다. 한 85배 정도 되더라고요. 테슬라만 해도 1년에 뭐 10조 이상 20조에 가까운 잉여 현금 흐름을 발생을 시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보면 과거와 같이 갑자기 현금이 부족해서 기업들이 망가지는 일도 저는 없을 것 같아요. valuation도 낮고 현금 흐름도 되게 좋고. 또 하나는 상위 10개 기업이 나스닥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옛날에는 25% 정도 됐었습니다. 지금은 계산해 보니까 45% 정도 돼요. 물론 큰 기업이 비중이 많다라는 얘기는 이 큰 기업이 무너지면 지수가 완전 박살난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또 반대로 말하면 큰 기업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 큰 기업에 문제가 없다라는 사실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지수 자체가 갑자기 따질 일은 별로 없을 것 같다라고 제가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 큰 기업들을 보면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것들을 보면 갑자기 회사가 무너져야 될 이유는 별로 없다. 기본적으로 매출이 변동성이 적어졌고 원가 부담이 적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봐요. 그래서 이 부분도 반드시 달라진 부분을 인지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봅니다. 세 번째는 이제 앞으로의 전망인데요. 되게 많이 좋다, 나스닥 이렇게 되는 거 알겠는데 전망을 좀 단기적으로 하면 어떨 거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런 겁니다. 3월 중순이 되면 FOMC가 있습니다. 이 FOMC 3월 달 건 중요한 이유가 3월 FOMC에서는 점도표가 발표가 되고 Fed가 생각하는 경제 성장률, 물가 상승률, 뭐 이런 것들의 실업률 이런 그 지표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사실 이번 1월 FOMC의 그 반응이 저는 사실 지금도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원래 1월 FOMC에서는 뭔가 말을 해주기가 어렵습니다. 왜냐? 점도표가 안 나오고 경제 지표도 안 나오거든요. 12월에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한 달 만에 뭐가 바뀌기가 되게 어려운 거죠. 뭐 코로나처럼 급격한 일이 벌어지지 않으면. 그래서 Q&A를 기자하고 하는데 파월 의장이 물어보죠. 4번 올릴 거냐. 거기서 말할 수 있는 건 당연히 모르겠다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금리 결정은 파월 의장 혼자 하는 게 아니거든요. 위원들이 만나가지고 합의해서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분이 거기서 뭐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근데 3월이 되면 금리 올리겠죠. 그리고 점도표를 보면 아, 몇 번 올리나 보다. 이 점도표라는 게 그 Fed 의원들이 찍어놓은 거니까 그걸 보는 순간 최소한 시장에서는 아, 금리를 최소한 몇 번 정도 올릴 것 같다라는 감이 생기는 거죠.
사실 1월에 지금 막 얘기하고 있는 거는 사람들의 그냥 의견이에요. 그리고 물론 뭐 래리 서머스 의장 같이 정말로 훌륭한 경제학자가 7번 올려야 된다고 하지만 어쨌든 그분은 Fed 의장이나 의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분은 참고 의견이 되는 거지 실제 결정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 점도표가 나오는 순간 불확실성이 되게 많이 제거가 될 거고요. 경제지표가 나오는 순간 만약에 금리 많이 올려가지고 경기 침체가 오면 어떡하지라는 우려도 많이 사라지겠죠. 지금 올해 미국 GDP 성장률이 한 4% 내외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그게 급격하게 무너지지만 않으면 그냥 3월부터 6월까지는 또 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2월은 지금 실적이 되게 다 잘 나온 편이거든요. 물론 페이스북 사례 같은 게 있지만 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실적은 좋고 긴축 우려는 있는 상황에서 뭐 지정학적 위험까지 맞물려 갖고 주가는 저는 기간 조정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기간 조정이라 함은 어느 정도 저점을 확인한 상태에서 옆으로 기거나 뭐 살짝 빠지거나 살짝 오르거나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3월 중순 FOMC까지 그런 일이 있을 거고 FOMC에서 금리를 올리고 올해 몇 번 올릴지를 정해주고 나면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라는 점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 다음에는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말씀드렸고요. 혹시 제가 드린 이야기 중에 뭐 의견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보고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유롭게, 편리하게, 간결하게. 그랬더니 집중, 투자의 핵심에 집중하다. 우리는 심플, 그러나 충분. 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